안녕하세요, 여러분. 소울 스토리타임입니다. 오늘은 가토겐의 여기서는 커스터드, 특별 도시락을 팝니다를 준비했어요. 미스터리 같은 따뜻한 이야기, 함께 즐겨볼까요? 제3장 김 도시락 소녀. 내 인생, 나의 행복. 손에 넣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구체적인 방법은 모른다. 그런 상태에서 시작돼버린 나의 인생. 한밤중, 창밖에서 들려오는 울음소리. 갸! 눈이 떠지지 않는다. 잠이 쏟아진다. 절반쯤 잠든 머리로 생각한다. 뭐야, 누구 목소리지? 아기가 칭얼대는 소리 같다. 이런 시간에 밖에 아기라고? 무섭다. 무슨 일이 생긴 걸까? 으갸! 다시 계속해서 울음소리가 들려왔다. 이제 알겠다. 고양이다. 골목 어딘가에서 고양이가 싸움을 하나 보다. 갸! 갸! 그 목소리에 반응해서 이 집 저 집의 개들도 짖기 시작했다. 갸! 오우, 오우. 갸! 멍멍멍멍멍멍멍. 상당히 떠들썩한 밤이다. 나는 눈을 뜰 생각조차 하지 않는다. 그대로 잠의 나락으로 떨어진다. 폭신폭신한 고양이를 품에 안고 있었다. 동이 틀 무렵 그런 꿈을 꿨다. 고양이 울음소리를 들은 탓이겠지. 내게 이 꿈은 악몽이다. 행복한 기분이었다가 눈을 뜨는 순간 괴로워지는 악몽. 되돌릴 수 없는 후회만이 쓰라림으로 남는 악몽이다. 내 이름은 사쿠라다 유리, 16살이다. 올봄에 고등학교 2학년이 되었다. 하지만 진급하고 새 학기가 시작된 뒤 학교에는 거의 가지 않는다. 별표 별표. 아침 7시 반에 울리는 자명종 알람 소리에 일어났다. 음. 옆에 깔린 이불에서 유리아가 자고 있다. 알람 소리 때문인지 낮은 소리로 신음한다. 이런, 안 돼, 깨우지 않도록 조심해야 한다. 나는 급히 알람을 끄고 이불에서 몰래 기어 나왔다. 별표 별표. 나와 유리아가 사는 연립주택은 방이 두 개뿐이다. 안방에는 늘 이불이 깔려있다. 어수선하다고? 맞는 말이다. 그래도 일주일에 한 번은 이불을 볕에 말리고 커버도 부지런히 세탁해서 갈아준다. 어수선할지언정 불결하지는 않다. 적어도 내가 초등학교 고학년이 되어 청소와 빨래를 담당하게 된 뒤로는 그렇게 하고 있다. 유리아는 청소도 빨래도 싫어하지만 난 다르다.